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램 오버클럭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일단은 컴퓨터를 켜주시고요. 킴과 동시에 D키를 계속 누릅니다. 네, 제 보드는 MSI 보드예요. 이렇게 D키를 계속 누르다 보면 네, 이 화면이 뜨게 됩니다. 옆으로 넘어가서 overclocking, 네, 여기 overclocking 메뉴에서 네, CPU는 안 건들고 밑에 램을 한번 건드려 볼게요. 네, 내가 원하는 램은 지금 2666인데 저는 3000을 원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 부분으로 들어가셔서 여기서는 2가 안정적이라고 하네요. 2가 안정적으로 되면 1 해도 된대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저는 제일 안정적으로 하겠습니다. 18, 20, 20, 20, 40. 네. 네, AMD 3900X고요. 이게 제일 무난하다고 하네요. 네, 저는 방열판이 있어서 그런가? 이게 1.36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도 1.36으로 올려주겠습니다. 방열판 없으신 분들은 1.3에서 1.35가 좋대요. 자, 그럼 끝났습니다. F10을 누르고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 네, 다행히 컴퓨터가 잘 켜졌습니다. 윈도우에서 오른쪽 클릭, 작업관리자 들어가시면 여기 메모리를 눌러보시면은 3000 떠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행히 성공하였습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셨군요. 네, 안될 때 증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화면이 아예 안 나올 때, 이렇게 부팅이 아예 안 될 때, 이럴 때는 메인보드 뜯어가지고 수은전지 빼서 1, 2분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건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잘 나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넣으면은 다시 초기 상태로 돌아가고요. 두 번째는 켜졌는데 여기서 숫자가 그대로 2666 일 때가 있어요. 그런 것도 실패한 거고, 세 번째는 쓰다 보니까 얘가 제가 지금 안정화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꺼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일 낮게, 성능은 제 컴퓨터 성능은 좋기 때문에 안정화는 안 하려고요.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한다고 해서 그렇게 막 크게 좋아지거나 그건 아니라고 해요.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전!